참여 예산 뭐 조례든 주민 참여 조례 뭐 마을 공동체 조례 뭐 조례가 많이 있습니다. 수십 개 이러는데 조례는 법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집행부는 뭐냐면 집행기관이에요. 집행기관. 집행기관은 뭐냐면 서울시의 주인은 시민인데 시민이 직접 의사결정을 못하니까 주민의 대표인 의원을 뽑아서 의회를 만든 거예요. 의회가 결정한 대로 법대로 집행부는 집행하는 기관이에요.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조례가 있는데 그러면 그리고 법을 집행 안 하는 집행기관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조례상
조례가 없으면 뭐 그렇게 해도 무방할 수 있어요. 법이라는 조례가 있는데 그 조례 이행을 안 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너무 좀 추상적인 말씀이셔서 답변을 하기가 좀 그런데 보통 이제 의원님 그렇지 않습니까? 조례나 법이라는 것들은 하나의 추상적 규범을 또 원칙을 설정하는 것들이고 그러한 어떤 추상적 원칙, 규범, 목적에 따라서
국장님, 아이고 참 유능하신 국장님 무슨 추상적이에요. 구체적으로 다 명시되어 있는데.
아니 행정법이 어떻게 추상적이에요?
아, 아니 물론
거기에 절차가 다 들어가 있잖아요. 어떻게 하라고.
자, 좋습니다. 예산을 편성하는 것도 그 조례에 근거해서 편성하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조례가 반드시 살아있는데 예산이 예를 들어서 편성이 안 되거나, 예?
네.
사업 수행 자체가 안 될 정도로 만약에 폭력적으로 예산이 삭감됐다면 그거는 집행기관이 심각한 법을 위반하는 거예요. 자, 기획조정실장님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예. 예.
오세훈 시장님은 2022년도 예산서를 제출하시면서 제 생각이에요. 조례도 살아있고 법도 있는데 그거를 별로 이행하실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2010년의 경험을 뒤돌아보면 오세훈 시장님은 예산안의 통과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폭력적으로 예산을 삭감해서 오시고 정치적으로 지금 서울 시민들 1,000만 명을 볼모로 정치 행동을 저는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의원님의 생각이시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드리지 않겠습니다.
조례안이 폐지도 안 됐는데 집행부가 시민을 주인으로 생각하지 않고 예산을 폭력적으로 삭감해서 어차피 삭감된 예산에 대해서 의회가 증액을 하면 동의 안 하실 거고 동의 안 하면 아마 오세훈 시장 다시 의회를 뛰쳐나가시겠죠. 그래서 결국은 예산이 파국으로 가겠죠.
의원님, 그렇게 가정해서 말씀하실 것은 아닐 것 같고요.
아니.
일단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실장님은 그걸 다 알고 계세요. 왜냐하면 시장님의 그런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자, 김용석 의원님 질문해 주세요.
자, 실장님, 기조실장님, 2004년부터 우리나라는 총액 배분 자율편성 예산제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시민협력국 예산 실링을 기조실이 정합니다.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시민참여 예산 그렇게 폭력적으로 삭감한 이유가 뭡니까? 실링을 그렇게 확 줄인 이유가 뭐예요? 오세훈 시장님의 지시에 의해서 그랬습니까? 실장님의 판단에 의해서 그런 겁니까? 뭡니까?
예산 편성 과정에서 그동안 그 잘못된 관행, 그다음에 그 자치구에서 편성돼야 될 예산, 혹은 민간 위탁금으로 민간 보조금을 편성한 사례 등 잘못된 부분을 바로 잡는 과정이었습니다.
네. 그 잘못됐다는 거는 지난 10년이 잘못됐다는 거네요.
예산 편성 지침을 명백히 위배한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 잘못됐다는 판단이 실장님의 판단이에요? 시장님의 판단이에요? 그 합의 과정은 어떤 절차를 거쳤어요?
기본적으로 저희 기조실에서 그렇게 판단을 했고요.
그러면 실장님의 지휘하에 그렇게 생각했다 이거죠?
예, 그렇습니다.
시장님의 지시는 없었어요?
특별히 그런 부분에 대한 지시까지는 없으셨습니다.
그게 책임지시는 거죠?
예.
네, 이상입니다.
네, 김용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